매달 나가는 병원비 또 줄지 않는 생활비 때문에 한숨 어, 쉬어본 적 있으시죠?
그렇죠.
정부 지원이 있다는 건 알지만 서류는 복잡해 보이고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하면서 그냥 미뤄두셨을지도 모릅니다.
네, 맞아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해 준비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크게 달라지는 노인복지 정책의 핵심을 파고들어서요. 여러분의 통장에 매달 최대 오십만 원 이상이 더 들어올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제공해주신 자료들 속에 이렇게 흩어져 있는 정보들을 잘 엮어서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 뭘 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는 거죠.
아, 좋습니다.
특히 작년에 소득 기준 때문에 아쉽게 탈락했던 분들께 두 번째 기회가 열렸다는 아주 중요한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기초연금부터 바로 시작하죠. 희소식은 그 선정 기준액이 크게 올랐다는 건데요.
네.
이천이십오 년부터 단독 가구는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면 대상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소득 인정액이라는 말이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어요. 이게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
어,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소득 인정액은요, 단순히 월급 통장에 찍히는 돈만 뜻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간단히 말해서 여러분의 월소득 더하기 가지고 계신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 이걸 합친 값이에요.
아, 집이나 예금 같은 재산도요?
그렇습니다. 집이나 예금도 월소득으로 계산해서 더하는 거죠. 이 금액이 정부가 정한 기준선보다 낮아야 혜택을 받는 건데 바로 이 기준선이 높아졌다는 게 첫 번째 희소식이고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두 번째 희소식이 숨어 있습니다.
아, 단순히 기준 금액만 오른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자료를 보면 근로소득 공제 항목이 확대된다는 내용이 남아요. 이게 핵심인데요.
근로소득 공제요?
네. 예를 들어서 은퇴 후에 소일거리로 월 백만 원을 버신다고 한번 가정해 보죠.
네네.
예전에는 이 백만 원이 소득으로 많이 잡혔는데 이제는 여기서 상당 금액을 공제, 그러니까 빼준다는 겁니다.
아,
실제 버는 돈은 같아도 정부가 계산하는 소득 인정액은 훨씬 낮아지게 되는 거죠.
잠깐만요. 그럼 작년에 소득이 기준을 살짝 넘어서 아깝게 탈락했던 분들은 정말 다시 해볼 만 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재산은 그대로고 소득도 비슷한데 단지 계산법이 바뀌었다는 이유만으로 재신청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좀 뭐랄까 애매하게 경계선에 걸쳐 있던 분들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닌가요?
바로 그 지점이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입니다. 경계선에 있던 분들뿐만 아니라 생각보다 더 넓은 범위의 분들이 새로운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아, 정말요?
네, 정책 변경의 효과가 그만큼 크기 때문이죠.
자료에서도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메시지가 나는 안 될 거야 하는 그 선입견을 버리라는 겁니다.
음.
작년에 탈락했더라도 올해는 꼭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해서 기준이 바뀌었다는데 제가 다시 대상이 되는지 상담 받고 싶다. 이렇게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혜택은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만 열리거든요.
알겠습니다. 일단 전화로 문의해보는 것, 그게 첫걸음이겠군요.
맞습니다.
자, 기초연금이 최소한의 안전망이라면 많은 분들은 여전히 활발하게 일하고 소득을 얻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렇죠.
마침 자료에 역대급 노인 일자리 확대라는 아주 흥미로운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네, 역대급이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닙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에 공급하겠다고 밝힌 일자리 수가 약 백구만 팔천 개, 거의 백십만 개 육박해요.
와, 백십만 개요?
이건 단순히 숫자가 늘어난 걸 넘어서 정부가 어르신들을 더 이상 복지의 수혜자로만 보는 게 아니라 사회에 기여하는 능동적인 주체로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중요한 관점의 변화를 보여주는 거죠.
백십만 개라니 정말 엄청나네요. 그런데 자료를 더 깊이 들여다보니까 타이밍 전쟁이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네네.
일자리가 많아졌다고 해서 아무 때나 신청하면 다 되는 건 아닌가 봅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모든 일자리가 똑같지 않기 때문이죠. 일자리는 크게 세 종류로 나뉘는데요.
네.
짧은 시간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공익활동형, 그리고 보육시설이나 도서관처럼 실내에서 근무하면서 급여도 더 나은 사회서비스형, 마지막으로 아예 기업과 연계된 민간형이 있습니다.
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근무 환경 좋고 급여가 높은 사회서비스형이나 민간형은 인기가 많겠네요.
당연하죠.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렇겠죠.
바로 그겁니다. 제가 아는 한 주민센터 담당자는 작년에 도서관 사서보조 일자리 두 개를 뽑는데 공고 올린 첫날 오전에만 오십 명이 넘게 지원했다고 하더라고요.
와, 첫날 오전에만요?
네, 이게 바로 타이밍 전쟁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현명한 분들은 공고가 뜨길 기다리지 않아요.
아, 그럼 어떻게 하는데요?
미리 복지로 홈페이지에 가입해놓고 거주지 주민센터에 찾아가서 내년에 일자리 사업 시작할 때 꼭 연락 달라고 상담 기록을 남겨두는 거죠.
아하.
선착순 마감되는 좋은 자리는 이렇게 미리 움직이는 분들이 차지하게 됩니다.
우와, 정말 전쟁이네요. 그런데 그렇게 어렵게 일자리를 구했는데 월급 때문에 오히려 기초연금이나 다른 혜택에서 탈락하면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요. 이런 문제를 해결할 방안도 언급이 되어 있나요?
네, 아까 기초연금에서 잠깐 언급했던 근로소득공제 확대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
아, 그게 여기서도 연결되는군요.
그렇죠. 일해서 버는 소득이 다른 복지 혜택을 받는데 걸림돌이 되는 이른바 소득의 역설을 막기 위한 장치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공제 비율이 더 높아져서 일을 해서 소득이 생겨도 소득 인정액은 이전보다 훨씬 적게 오르게 됩니다.
오,
일하는 기쁨과 복지 혜택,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이건 지금 바로 확정된 내용인가요?
이 부분은 방향성과 주의점을 함께 이해하셔야 합니다.
자료에 따르면 저소득층의 경제 자립을 돕는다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제도가 개선되는 건 확실해요.
네.
하지만 구체적인 공제율이나 세부 지침은 아직 최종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아, 이제 일해도 괜찮구나 라는 큰 흐름을 기억해 두시되 실제 신청 시점에는 반드시 관할 주민센터를 통해 확정된 최신 내용을 확인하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안정적인 소득도 중요하지만 결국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마침 자료에 작지만 중요한 건강 관련 혜택도 하나 있던데요.
네, 바로 대상포진 백신 무료 접종 지원 확대입니다.
아, 대상포진이요?
네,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통증이 정말 극심한 질병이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일부 지자체를 중심으로 지원 대상과 범위가 넓어질 예정입니다.
아, 이건 전국 공통은 아니고요.
네, 맞습니다. 지자체별로 내용이 다르니까 내가 사는 동네의 보건소나 구청 홈페이지 공지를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는 당장 우리 주머니 사정과 직결되는 현실적인 혜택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시야를 넓혀서 우리의 노후 생활 자체를 어떻게 더 풍요롭게 설계할 수 있을지에 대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을 살펴보죠.
네, 좋습니다.
자료에서 제 눈을 사로잡은 건 주택연금과 실버타운 동시 이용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하다면 노후 주거 계획에 엄청난 변화가 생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건 노후 설계의 유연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주는 카드입니다. 현재 주택연금의 가장 큰 맹점은 연금을 받으려면 반드시 그 집에 살아야 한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시설 좋은 실버타운으로 이사하고 싶어도 집을 비우는 순간 연금이 끊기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분들이 많았죠. 내 집이 연금도 주면서 동시에 발목도 잡는 뭐랄까 족쇄가 되는 셈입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주택연금을 계속 받으면서 분양형 실버타운에 입주할 수 있게 제도를 개선하겠다는 논의가 진행 중이라는 거죠.
네, 내 집에서는 월세처럼 꼬박꼬박 연금이 나오고 나는 더 나은 환경의 실버타운에서 전문적인 돌봄을 받는 그런 그림이네요.
정확합니다. 다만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논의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아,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
네, 아직 법령이 개정되거나 시행 시기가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파격적인 제도가 시행되는 순간 분명히 신청자가 몰릴 겁니다.
그렇겠네요.
그럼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현명한 대비책이 뭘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서 내 집 주소를 입력하고 예상 연금액이 얼마나 들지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
네.
둘째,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의 실버타운 정보를 미리 알아보고 입주 조건이나 월 생활비 등을 상담 받아두는 겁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습니다.
정말 그렇겠네요. 돈과 집 문제가 해결되면 그 다음은 삶의 의미와 활력을 찾고 싶어지기 마련이죠.
마지막으로 평생 교육 바우처 신설 기획도 있던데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이건 노년의 삶을 채우는 문제에 대한 정부의 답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연간 일정 금액의 교육비를 바우처, 그러니까 이용권 형태로 지원하겠다는 구상이에요.
아.
이걸로 자격증을 따거나 외국어를 배우는 것처럼 자기 개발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자료를 보면서 특히 디지털 교육에 이 바우처를 쓸 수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단순히 스마트폰 사용법 배우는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디지털 교육은 이제 교양이 아니라 생존 기술입니다.
생존 기술이요?
네. 은행 키오스크 앞에서 당황하지 않는 법, 온라인으로 병원을 예약하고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는 법, 스미싱 같은 금융 사기를 스스로 예방하는 법. 이게 다 디지털 활용 능력에서 나오거든요.
아, 그렇네요.
이 바우처가 신설되면 이런 필수적인 교육을 통해 삶의 독립성과 자신감을 되찾는 어르신들이 많아질 겁니다. 이 역시 아직 구체적인 예산 규모나 신청 방식은 정해지지 않았으니 정부 발표를 계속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질 노인복지 혜택의 핵심들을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기초연금 기준 완화부터 백십만 개의 일자리, 그리고 주택연금과 실버타운의 결합 가능성, 삶을 채워줄 평생 교육 바우처까지 정말 많은 변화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네요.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만 꼽으라면 혜택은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받는다는 것입니다.
아,
오늘 저희가 분석한 정보들은 모두 공식 발표에 기반한 것이지만 일부는 아직 세부 사항이 확정되지 않았고 지자체별로 조건이 다를 수 있어요. 자동으로 해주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맞아요. 유튜브나 주변에서 이제 무조건 다 준다거나 조건이 완전히 없어졌다라는 식의 과장된 정보에 현혹되면 안 되겠군요.
정확합니다. 오늘 저희와의 대화가 여러분께 좋은 출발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한 단계, 그러니까 관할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최신 정보를 직접 확인하는 과정은 반드시 여러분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그 마지막 확인이야말로 여러분의 권리를 완성하는 가장 중요한 행동입니다.
오늘 살펴본 변화들은 단순히 돈 몇 푼을 더 쥐어주는 걸 넘어섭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더 주도적이고 풍요롭게 설계할 수 있는 새로운 도구들이 생긴 셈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알게 된 이 새로운 도구들을 손에 쥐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네.
그 도구들을 가지고 여러분이 정말로 꿈꾸는 은퇴 후의 삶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리고 그 모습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작지만 의미 있는 첫걸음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